거짓말을 하지만 진실을 말하는 법.
요네 본체에는 에어본이 적용되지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유튜브 원래 송출을 안 키는데 이제 당분간은 유튜브 송출이랑 같이 해서 트위치랑 아프리카랑 이제 좀 같이 켜보려고 하거든요. 유튜브도 이제 좀 생방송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지금 제 얼굴 보면은 제가 어제 파마를 하고 왔어요. 근데 좀 비싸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머리는 잘 됐는데 이제 제 얼굴이 예, 좀 너프를. 일단 피비 서버에 여러분들 그 요네 신스킨, 이게 아마 본 서버는 오월달에 나올 거예요. 오월달 초에 이제 엠에스아이 시즌에 나온다고 공지가 떴는데 지금 피비 서버에 나와가지고 일단 리뷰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플레이도 좀 해보면서. 지금 먹그림자 요네 이 스킨인데 아직 적용이 안 돼가지고 일러스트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인게임 한번 보여드림. 아, 나 진짜 보고 깜짝 놀랬잖아. 님들 진짜 레전드임. 바지에 오줌 싸지 마요. 난 이미 쌌어. 일단 가격은 천삼백오십 알피 서사급 스킨이고요. 프레스티지는 이제 야스오랑 같이 나왔는데 프레스티지는 야스오가 가져갔네요. 그럼 이러면 야스오 프레스티지 두 개 아니냐? 이런 씨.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크로마 없는 그냥 기본 스킨이고 어, 이렇게 가면 쓰고 딱 있는데 칼이 일단 존나 이뻐. 살짝 보라색이랑 흰색이랑 검은색 이렇게 삼색 계열인데 칼이 일단 이쁘고 가면 쓰고 있어. 그리고 귀환 모션 이게 존나 이뻐. 야스오랑 맞짱 뜨거든 가면 벗고. 이거 봐봐. 이게 진짜 이 귀환 모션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천삼백오십 알피라고? 와 진짜. 항상 요네 스킨이 나오면은 외관은 이뻐, 스킬 이펙트도 이쁜데 단점이 뭐냐, 타격감이 별로였어. 타격감이 별로라서 내가 맨날 기본 스킨이나 영혼의 꽃을 좀 자주 애용했거든? 타격감이 좀 별론 거야 이것도, 이 먹그림자 요네도. 근데 써봤는데 타격감이 조금 별로인 거를 그 이펙트가 커버쳐. 내가 봤을 때 빛도자 그 이상이야. 일단 평타.
누가 속을 것 같나?
평타가 살짝 보라색이랑 황금색 섞인 그런 느낌? 그리고 Q. Q가 지려. 아니, 그러니까 스킬이 그냥 다 지려요. 진짜 오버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Q 스킬. 그리고 Q 삼타. 와, 근데 진짜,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원했던 타격감은 아니야. 내가 원했던 타격감은 진짜 막 창창 칭칭 대면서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느낌. 근데 솔직히 배부른 소리야. 이 정도로 만족이야 진짜. 이게 W. 전체적으로 그냥 보라색 느낌이 나죠? 이게 영혼의 방.
그리고 이게 표식? 이게 표식 갈라지는 거. 네. 아, 이게 타격감이 그냥 바다의 노래 요네 느낌이긴 하거든. 타격감이 많이 없긴 해. 난 내가 봤을 때 비토자보단 나아. 이게 피비이 서버라서 솔직히 가벼운 느낌은 내가 판단을 못해요. 지금 핑이 백팔십육이라. 일단 본섭 나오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스킨인 것 같고, 또 내가 막 역대급 역대급 약팔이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피비이 서버라서 체감은 모르겠어. 그냥 가벼운지 무거운지 모르겠고 일단 이쁜 건 원탑이야 이게. 어, 이쁜 건 이게 원탑이야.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그냥 환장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게 지금 이제 연습 모드였고 한번 인게임에서 한번 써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정글 베인이요? 뺨아리 후렵치고 싶네. 아, 우리 베인 정글. 아니 진짜 이거 이게 지금 피비이 서버 같이 하실 분들이 없어가지고 다시 하기만 두 번째에다가 지금 거의 한 시간째 게임을 못하고 있었는데 돌고 돌아 이제 어찌됐든 시청자 한 명 껴가지고 이인 큐를 하고 있는데 베인 정글은 레전드네. 이거 진짜 조합 어떡하냐? 벌써 나 그림이 그려지는데 나만 느끼는 건가? 일단 내가 캐리해보자. 이 판 승리시 삼만 원이요? 아 진짜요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 뭐야, 정글 떡호떡님이라고요? 진짜예요? 뭐야 진짜네? 호떡님 팬이에요. 베인 정글 나이스. 뺨아리 후렵치고 싶. 아 근데 이거 만약에 영상 안 나오면은 단판에 같이 하자고 해봐야겠다. 내가 이인 큐인데 하는 거 보면은 지금 솔큐신 거 같은데? 솔큐 아니면 한 이, 삼인 큐? 야 근데 이거 먹그림자 요네 대 먹그림자 야스오 대, 대전인데 이거 가슴이 좀 웅장해지기도 하고. 근데 야, 확실하게 야스오 먹그림자보다는 요네가 더 잘 뽑힌 것 같지 않음? 프레스티지 말고 그냥 기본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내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타격감은 그렇게 좋진 않아. 그러니까 내가 막 어드밴도자 야스오 노래를 불렀잖아. 이건 빠져야 해. 야스오 없는데 너 들어올 거야? 알았어, 이것도, 이것도 잡으면 하네? 넘어갔다 이거. 난 파밍? 그니까 근데 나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그니까 뭐 이 년 된 챔프인데 뭐 이렇게 많은 거 바라냐라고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야스오, 야스오 말고 다른 애들을 프레스티지 차라리 주던가. 야스오 프레스티지 이미 있잖아. 그게 좀 아쉬워 나는. 그런 거 있잖아. 엄마가 이제 뭐 옷을 사줬는데 나 안 사줄 거면은 내 동생도 사주지 마라 그런 느낌. 너무 쓰레기 마인드인가?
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진실을 말하는 법.
요네 본체에는 에어본이 적용되지요.
들어가시고요. 이건 몰랐지? 브론즈 야스오 간대라고 하시는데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님이 여기 와서 저랑 만라인 쓰면은 이 친구보다 더 털리... 아, 아. 어, 근데 평타는 뭔가 치명타 터지면 좀 찰진 소리가 나긴 하는데? 방금 그 칼 소리 들렸지? 이 타인가? 아자카나 검 휘두를 때 소리가 다른가? 맞네. 아자카나 검, 그러니까 두 번째 평타 휘두를 때는 살짝 더 소리가 좀 칼 소리가 더 들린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조금 칼집으로 때리는 느낌이라면 이 타 칠 때는 진짜 검으로 쓱 베는 느낌인데? 까꿍 들어가자 짜오 형. 잠깐만. 비상탈출. 아니야! 호떡씨? 어, 이건 이건 아니었는데? 나 다 잡았다 이러면. 삐디깔? 어, 호떡씨 같이 먹어요. 아, 호떡씨! 아, 뭐야 얘! 안돼! 아니 내 폭을, 아니 내 씨에스, 아니 호떡씨, 아니 이거, 아, 야스오야 왜 top으로 튀었어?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내가 봉인하는
병 느꼈나 혹시? 얘 뭔데 까불지? 아래 들어가시고요. 다 예상이 됩니다. 베인아! 베인 형! 베인 형! 응, 비상탈출? 호떡씨 이번에 나 구해줘!
손영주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댓가이! 아니 저 잡으시려면 한 세 명은 오셔야 될 듯, 형들? 너무 억까하시네. 아, 한번 물어보자. 지금 여유 되니까. 호떡씨 안녕하세요. 혹시 저 방송하는 릉빵이라고 하는데 다음 판 저 아시나요? 아, 잠깐만, 너무 찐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걸 왜 물어보냐면은 내가 다음 판에 호떡씨 혹시 같이 하는 사람 없으면 피비 서버 같이 할까 해가지고. 못됐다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롤은 방송을 안 봐서, 아, 롤방 롤 그걸 하시는데 방송을 안 보... 아, 그렇군요. 대답 감사합니다. 실사판 닥터 스트레인지 있으면 나 진짜 바로 도르마무 돌려서 그 멘트 치기 전으로 돌아갔다. 존나 창피하네 갑자기. 저 아시나요? 이렇게 말하는 게 존나 창피하긴 하네. 미드 올라왔어. 그렇지, 올 수밖에 없지. 아, 잠깐만, 근데 너무 많은데요 선생님들? 아니 실화야? 아니 여기 네 명이 있었는데 미드는 미드는 왜 진 거임? 아, 리븐 한 명한테 몇 명이 따- 세 명이 따였다고? 아니 아씨, 나 진 이유 알겠다. 나서스가 왜 일단 스타 잡았는데? 쟤 스타 없으면 진짜 밥이긴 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Penta penta penta. 야, 이 정도면 줘라. 어? 너무하네 너무해. 우리 떡꼬떡님도 먹고 살아야지. 호떡씨 막아보자. 우리 해낼 수 있어. 호떡씨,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내가 해, 할게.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주모 오늘 장사 끝. 그래도 뭐 딜량 일 등 했다. 나 동생 개패놨으면 만족해 나는. 샷다 내려.